안녕하세요, 데델입니다. 사냥꾼의 길은 치왕 무기로 사십사 점 일 퍼센트가 붙어있어서 타이나리의 돌파 스탯은 치피일 확률이 높겠고 원마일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겠습니다. 재련 옵션은 일 재련 기준으로 모든 원소 피해 보너스 십이 퍼센트를 조건 없이 올려주고요. 강공격으로 발동 가능한 무한 사냥 버프로 강공격만 강화시킬 수 있는데요. 원마 수치의 백육십 퍼센트만큼 강공격으로 가하는 피해가 증가합니다. 계산식은 운군 신학의 버프와 동일하게 적용될 텐데요. 좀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는 분은 위 영상에 이 분 사십 초 참고드립니다. 그래서 이 효과는 열두 번 발동이나 십 초가 지나면 사라지고 십이 초의 내부 쿨타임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기에 맞게 딜 사이클을 조절하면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겠습니다. 돌파 재료 세 가지는 모두 새로운 재료고요. 암튼 그래서 무한사냥 버프를 발동하기 위한 첫 공격을 제외해도 총 열네 번의 강공격을 빠르게 할 수 있는 타이나리의 전용 무기 되겠습니다. 하지만 강공격이라는 조건이 붙어있고 기초 공격력도 낮아서 다른 캐릭터가 쓰기엔 오성 무기치고는 좋지 않아 보여요. 범용성으로 쓰려면 상시 무기인 첫날로 충분히 커버 가능하고요. 굳이 쓴다면 육돌 가무나 야란이 쓸 수 있겠는데 육돌이 가능할 정도면 각 캐릭의 전무를 쓰지 이걸 쓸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만 보면 벤티랑 제법 어울려 보이긴 해요. 참고로 상시 캐릭으로 빠지는 타이나리와 달리 이건 상시 무기로 가지는 않아서 특정 캐릭터의 전무와 사냥꾼의 길이 동시에 등장한다면 괜찮은 무기 픽업 배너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메마른 연못은 무난한 기초공과 원충이 붙어 있는데요. 재련 옵션이 조금 실망스럽습니다. 전투 스킬로 적을 명중하면 공격력의 팔십 퍼센트로 범위 피해를 세 번 주고 사라지며 십이 초의 내부 쿨이 있다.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되겠는데요. 총 이백사십 퍼센트의 피해, 오재련하면 아마 사백팔십 퍼센트, 다수의 적이 있을 땐 괜찮지만 다수의 적은 비교적 처리가 쉽죠. 거기에 이건 물리 데미지 판정일 거라 딜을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무기를 만들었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낚시협회에서 얻을 수 있다는 무기라는 걸 보고 이해가 갔습니다. 아무래도 낚시협회가 어획에 너무 큰 힘을 줬었나 보네요. 사용처는 재래가 없거나 페보활의 재련이 부족하다면 원충이 필요한 캐릭터들이 임시로 쓰면 될 것 같은데요. 서로에게 재래활을 빼앗긴 디오나와 사라가 쓸만해 보입니다. 또 콜레이의 보급형 무기가 될 것 같은 느낌이고요. 이제부터는 수메르의 단조 무기로 활의 이름은 왕의 측근입니다.
낮은 기초공에 높은 공포를 가진 전형적인 사성 무기로 전투 스킬이나 폭발 스킬 발동 시 십이 초 동안 원마를 올려주는 재련 옵션이 있지만 캐릭터 교체 시 사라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오재련 하면 원마가 백이십 증가해서 제법 쓸만할 텐데 이십 초라는 쿨타임이 아쉽고요. 그래도 메인 딜러인 타이나리의 보급형 무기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다른 캐릭이 쓴다면 피슬이나 벤티 아니면 콜레이를 메인 딜로 사용할 때 괜찮겠습니다. 다음 양손검 숲의 리게일리어는 높은 기초공에 낮은 원충 옵션을 갖고 있는데요. 재련 옵션이 좀 재밌습니다. 풀 원소 반응을 하면 필드에 유식의 잎사귀라는 게 생성돼서 십 초간 존재하는데요. 이걸 습득한 캐릭터는 십이 초 동안 원마 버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서브 캐릭이 생성해서 메인 딜러에게 먹여주는 용도겠죠. 중첩이 안 되는 건 상관없는데 역시나 이십 초라는 긴 쿨타임을 갖고 있어요. 같은 원충 옵션을 갖고 있는 제레나 페보 대공과 비교해보면 메인 딜러의 원마를 올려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 있는 무기라고 생각되는데요. 캐릭터가 대기 상태일 때도 발동 가능하기 때문에 장판형 스킬을 갖고 있는 캐릭터가 쓰기 좋겠습니다. 아마 도리에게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고 북두가 쓰기에도 뭐 괜찮아 보입니다. 한손검인 원목검은 리게일리어와 백 퍼센트 동일한 옵션을 갖고 있는데요. 현재로서는 시노부 말고 쓸만해 보이는 캐릭터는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풀 원소 반응 조건만 없었다면 카즈하가 쓰기에도 재밌어 보이는데 아쉽네요. 장병기인 달, 꾀, 화는 높은 기초공에 원마 백십의 옵션을 갖고 있고 재련 옵션은 양손검, 한손검과 거의 비슷한데요. 원마 대신 공격력을 올려준다는 것만 다릅니다. 일 재련이 십육 퍼센트니까 오 재련은 아마 삼십이 퍼센트겠죠. 근데 당장에는 이걸 쓸만한 캐릭터는 없어요. 토마, 향릉, 라이덴, 원충이 더 중요해서 사이노가 가장 유력한 후보지 않나 싶네요. 마지막 법구, 충만의 열매는 무난한 공격력과 원충을 갖고 있고요. 재련 옵션이 좀 특이합니다. 어떤 원소 반응이든 하기만 하면 연결 효과를 얻어서 재련에 따라 원마가 이십사 증가하는데 반대로 공격력은 고정으로 오 퍼센트 감소해요. 또 최대 오 스택까지 쌓을 수 있는데 육 초 동안 원소 반응을 하지 않으면 일 스택씩 감소하고요. 역시 캐릭터가 대기 상태일 때도 이 옵션은 발동합니다. 그래서 총 백이십의 원마가 증가하고 이십오 퍼센트의 공격력이 감소하는데 오 재련 하면 원마를 이백사십까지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 도금된 꿈까지 조합한다면 원마 오백 정도는 어렵지 않게 챙길 수 있어 보입니다.
풀신의 보급형 무기 냄새가 많이 나는데요. 이십오 퍼센트의 공격력 감소를 감당 가능한 캐릭터는 그나마 재래 악장이 없는 설탕밖에 생각나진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단조 무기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도면은 특정 월드 임무를 클리어해야만 얻을 수 있어서 전반부에 등장하는 타이나리를 위한 활을 제외하면 당장에 필요한 단조 무기는 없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도면을 찾아다닐 필요는 없겠습니다.